기훈은 초대장에 적힌 클럽으로 가기 전에 치아를 뽑고 그 자리에 GPS를 삽입. 사채업자 클럽에 들어가지만 사채업자는 진행요원에게 바로 제압. 기훈은 그 진행요원을 따라가자 의문에 차가 있고, 탑승을 하고 가는 동안 숙면 도착해보니 총 참가자 456명, 총 상금 456억 원. 게임 시작 전 프로필 사진을 찍고 시작된 첫 번째 게임.
수많은 이들 속 차지한 내 바로 잡초들 사이 활짝 핀 내 beauty flower. 빨주 no choke, I'm a legend Thanos. I like you.
기훈은 삽입했던 GPS가 사라졌고 준호한 사채업장 기훈을 못 찾는다. 기훈은 입 가리고 얼음을 외치며 많은 사람들이 통과할 수 있게 한다. 게임이 끝난 뒤에 상금이 떨어지고 기훈은 이 게임을 해봤다며 게임 중단을 외쳤지만 투표를 통해 게임은 계속 진행된다. 사람들은 기훈에게 다음 게임을 물어보고 기훈은 달고나 뽑기라고 알려준다.
이번 게임은 5인 6각 근대 5종 경기입니다.
5인 6각을 하며 한 명씩 미션을 성공해야 했고 기훈팀은 겨우겨우 통과한다. 영일이 게임 중단을 설득했지만 사람들은 반반 더를 외치고 다음 게임 시작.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둥글게 둥글게 춤추다 발표되는 숫자만큼 짝지어 방으로 들어가야 통과. 두 명이 불리고 정배는 영일과 짝을 지어 방에 있던 사람을 영일이 죽인다. 한편 너른 탈락한 참가자들로 장기 밀매해오던 요원들에게 위협받고 기운을 찾던 준호팀의 산뜻밖에 스파이가 있었습니다. 게임 중단하기로 맘을 바꾼 사람들이 많았지만 투표 동점이 되며 갈등이 심해진다. 재투표를 예정하고 배식된 김밥과 포크, 명기에게 도발하던 타노스는 포크에 찔려 죽고 화장실에서 패싸움이 벌어진다. 싸움이 끝나자 게임을 계속하자는 쪽이 적어졌고 소등이 되면 다시 싸움이 벌어질 거라 예상. 기훈 팀원들은 대비라는데 아예 몸불치장 기훈의 제안. 예상한 대로 소등이 되자마자 패싸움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적당히 죽. 진행요원 투입.
요원이 죽은 사람을 스캔할 때 기훈팀은 죽은 척하다 총을 빼서 역습을 한다. 기훈은 생존자들을 설득하고 요원들을 제압하며 본부로 돌격한다. 본부로 가는 도중 영일은 프론트맨으로 돌아와 정배를 죽였고 역습은 실패한다.
제발 살려주세요. 제 딸이 많이 아픕니다.